안녕하세요. 운동이야기의 김교수입니다. 자, 이번 Q&A 시간에는 치즈미라고 하는 닉네임을 갖고 계시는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체육 임용 공부를 하고 있는 그 학생이라고 밝히셨고요. 고지대에서 운동 시에 최대 1회 박출량 감소, 최대 심박수 감소로 최대 심박출량이 감소된다고 책에 써 있던데 최대 1회 박출량과 최대 심박수가 감소되는 기전이 궁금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고지대라고 하는 것은 일반 우리 이제 해수면에서 생활하는 그 평지의 상황하고는 상당히 그 다른 상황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고지대에서 심박출량의 감소와 보통 이제 심박출량을 이렇게 표시하니까요. 심박수, 최대 1회 심박수도 감소하고 그 다음에 1회 박출량도 감소가 되는데 그 기전에 대해서 궁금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일단 고지대라고 하는 것은 좀 특수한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 해수면에서 보통 500m 이하를 보통 저지대, 그 다음에 약 2000에서 3000m 정도 되는 것을 중, 이렇게 따지고요. 그 다음에 한 4000m 이상을 보통 우리가 이제 고지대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따라서 이런 저지대에서는 크게 운동 능력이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고 그래요. 또 그리고 건강에도 큰 문제가 없고, 하지만 한 1500m 정도 이상이 되게 되면 일단 이건 이제 경기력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그래요. 따라서 고지대뿐만 아니라 중지대 정도가 되게 되면 일단 선수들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지대에서 시합을 하는 선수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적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들을 많이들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그 고지대에서 이제 훈련하는 방법들을 이제 많이 찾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 고지대와 같이 이런 고도가 증가하게 되면 어떤 인체에서 가장 생리적인 변화가 생기냐면 가스의 분압이 감소되는 현상이 아마 대표적인 그 현상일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가스의 분압이라는 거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산소, 질소, 그 다음에 CO2가 우리 대기 중에 있다고 하게 되면 질소나 CO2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산소 가스의 분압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분압이라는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partial pressure라고 표현하는 거고 이 가스가 갖고 있는 분자의 압력을 가스 분압 보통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대기 중에 산소가 약 20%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 산소의 분압을 어떻게 표시하냐면 PO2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또 질소도 있죠. 그래서 질소 분압은 PN2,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CO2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분자의 각각의 합을 합치면 이게 뭐가 되냐면 대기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대기압이 760 mmHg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고지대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호흡이 이제 잘 안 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고지대에 올라갈수록 뭐가 부족하게 되냐면 이 산소의 양이 부족하다 보니까 산소라는 분자가 적으니까 이 산소라고 하는 가스가 가지고 있는 분압도 당연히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소 분압이 감소하게 되면 이제 우리 인체에서 여러 가지 불리한 생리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산소 분압을 감지하는 것은 우리 인체에 어디 있냐면 대동맥궁이라는 곳이 있죠. 대동맥궁과 그리고 경동맥이라는 곳에서 그 화학 수용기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가스의 분압, 산소 분압의 그 분압의 압을 탐지해 가지고 우리 그 뇌 쪽으로 정보를 주어 가지고 환기를 이제 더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산소 분압이 감소가 되면 고지대에서 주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과환기라는 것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과환기라는 거 아시죠? 평상시에 이렇게 호흡을 하는 것보다 더 깊게 이렇게 숨을 쉬는 것을 우리가 보통 이제 과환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과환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CO2가 감소되고 그 다음에 혈액의 pH, 혈액의 산염기도죠. 산염기도가 알칼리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생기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호흡성 알칼리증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호흡성 알칼리증. 자, 그러면 호흡성 알칼리증이 생기게 되면 어떤 현상이냐면 여러분 그 산화헤모글로빈의 해리곡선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산화헤모글로빈의 해리곡선이라는 것이 있는데 제가 잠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게 이제 산소 포화도고요. 여기 이제 이게 뭐 산소 분압이라고 표현하면 산소 분압이 뭐 20, 40, 60 이렇게 됐다고 하면 산화 헤모글로빈의 해리곡선이 보통 이제 S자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이와 같이 과환기로 인해서 CO2가 감소되고 혈액의 pH가 증가하고 호흡성 알칼리증이 일어나게 되면 산화 헤모글로빈 해리곡선이 어떻게 하죠? 우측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즉 산소와 헤모글로빈의 결합력이 더 강해져서 우리 근육 조직에 산소를 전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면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근육 조직에다 이제 해리시켜서 산소 공급이 이제 원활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과환기가 일으키게 되면 산소가 헤모글로빈의 결합력이 더 강해져서 근육 조직에다가 산소를 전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우리 인체가 굉장히 힘들어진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산소 분압이 낮아질 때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산화 헤모글로빈의 포화도가 아까 달라진다고 했죠. 포화도가 달라져요. 보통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한 96% 정도 되다가 만약에 이런 산소 분압이 낮아지게 되면 이게 몇 퍼센트까지 떨어지냐면 80%까지 떨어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산소 공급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좀 더 위에다 되었을게요. 자, 세 번째는 근육에서의 가스 교환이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분압, 동맥의 산소 분압과 그 다음에 여기 동맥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조직의 산소 분압의 차가 있는데 이 차가 크면 클수록 가스 교환이 잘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보통 평상시에는 이게 몇 미리 정도 되냐면 한 60mmHg 정도의 차가 생겨요. 하지만 산소 분압이 떨어지게 되면 동맥의 산소 분압과 조직의 산소 분압의 차가 15mmHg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산소 분압의 차가, 산소 분압이 감소하면 감소할수록 조직에서 가스 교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걸 지금 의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고 CO2 교환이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만큼 힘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Cheezemy님께서 주셨던 그 질문인데, 왜 고지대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최대 심박출량이라든가 최대 심박수라든가 그 다음에 최대 1회 박출량이 감소하느냐, 이제 이런 질문인데요. 일단 고지대라는 것은 산소 분압도 감소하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분압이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운동하기 힘든 조건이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증가하더라도 이제 심박출량이 증가하는 이런 기전인데, 자, 일반적으로 심박수가 감소하는 기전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심박수를 증가시키는 그 기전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돼서 교감신경계에 의해서 심박수가 증가하는데, 고지대에 올라가게 되면 교감신경계의 베타 수용체라는 게 있는데, 이 베타 수용체가 감소되기 때문에 교감신경계의 반응에 대해서 제대로 반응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고지대에서는 심박수, 최대 심박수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회 박출량은 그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그 일회 박출량이 증가를 해요. 예를 들어서 이완기말 혈액량이라든가 프랭크 스탈링 법칙이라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심실의 수축력이라든가 평균 동맥 혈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일회 박출량이 증가를 하는데, 일회 박출량은 이제 크기가, 우리 심장의 크기가 한정이 되기 때문에 최대 운동의 40% 이상이 올라가게 되면 더 이상 증가하지 않아요. 하지만 고지대에서도 최대 일회 박출량이 감소하는데, 그 원인을 뭘로 들으냐면 혈액량의 감소로 일회 박출량이 줄어드는 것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혈액량이라는 것은 심장으로 되돌아오는 정맥혈 회귀량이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지대에서 어떻게 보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기압이 낮다 보니까 중력의 작용도 더 많이 받게 되고 산소 공급도 어렵게 되다 보니까 혈액량이 일단 줄어들으니까 최대 일회 박출량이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적혈구의 수가 감소가 돼요. 따라서 보통 고지대에 올라가게 되면 우리 그 신장에서 에리스로포이틴이라고 하는 이런 그 적혈구 수를 증가시키는 그런 기전들이 일어나거든요. 보통 EPO라고 쓰는 건데, 이러한 기전들이 가게 되면 보통 한 2일에서 한 3일 정도는 그 유지가 되고 있다가 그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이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서 좀 힘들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적혈구 수를 증가시키는 일시적인 현상도 일어나기도 한다고 해요. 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치즈미님께서 얘기하셨던 고지대에서 심박출량의 감소가 결국 최대 심박수의 감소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최대 일회 박출량의 감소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인의 하나만 감소를 일으켜도 결국 심박출량도 감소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우리가 5리터의 혈액을 분당 박출량이라고 하는데 약 70회 정도의 심박수와 그 다음에 70cc의 1회 박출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77, 49, 약 5리터의 혈액을 방출하게 되는데, 이제 고지대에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심박수도 떨어지고 그리고 한번 방출하는 혈액량도 줄어들다 보니까 결국 총 심박출량도 줄어들게 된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따라서 많은 선수들이 고지대에서 시합을 할 경우에는 보통 24시간 이내에 시합을 하게 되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고지대 그의 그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24시간 이내에 시합을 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최소한 고지대에서 2주에서 3주 정도 머물러야 고지대의 그 적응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그 정도의 시간을 연습을 하면서 시합을 하는 팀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고지대와 같은 저산소 상황, 저산소증 상황에서 많이들 그 훈련하는 방법들을 개발하고 또 실제 선수들이 그런 방법들을 쓰고 있습니다. 아까 그 적혈구 수를 증가시키는 그 에리스로포이텐 같은 그런 물질들은 여러분 사이클 선수 중에서 암스트롱 선수 있었죠? 그 유명한 사이클 선수였는데 그 선수가 그것을 도핑해가지고 또 파문을 일으키고 그 금메달을 또 박탈당했던 그런 유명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치즈미님께서 얘기하셨던 왜 고지대에서는 총 심박출량 그리고 심박수 그리고 일회 박출량이 감소되는지 그 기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아웃라인만 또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 궁금하시면 또 질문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Q&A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